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혼살입니다. 이번엔 여러분께 윈도우스에서 시작 실행에 무언가를 입력하면 원하는 프로그램이 열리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포맷을 하고 예전에 이거를 어떻게 하더라? 지금 프리미어를 열고 싶었는데 이렇게 치니까 안 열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했더라 하고 유튜브 영상을 돌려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를 찾아보니까 블로그에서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블로그에 있는 팁을 유튜브에 공유하면은 여러분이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찍어서 올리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여기에 시작 실행에 제가 프리미어라고 치면은 어도비 프리미어가 열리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원하는 무엇이라도 가능하겠죠. 자, 일단 시작 실행에 regedit, registry editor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registry 편집기가 나오는데 H키 local machine의 소프트웨어, 마이크로소프트, Windows, 키보드로 Windows 영어로 치면 이렇게 빠르게 찾아갈 수 있어요. Current version, 그리고 App Paths 라는 하위 키들을 쫙 봐줍시다. 어? 뭔가 익숙한 게 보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컴퓨터의 시작 실행으로 뭔가 많이 치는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IEXPLORE 치면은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떴었죠? 그게 여기에 있네요. 그 외에 뭐 파워포인트, PowerPNT라고 치면 파워포인트가 떴던 것들 보시다시피 죄다 여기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일단 프리미어부터 해보도록 하죠. App PATH 키에다가 우클릭하셔서 새로운 키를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뭔가를 치면은 해당 프로그램이 열리게 하고 싶은 그 이름을 넣으신 다음 .exe 확장명을 붙여주세요. 저는 아까 프리미어였죠? 프리미어 .exe를 치면 어도비 프리미어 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기본값에다가 해당 프리미어 위치를, 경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프리미어의 경로는 C드라이브 Program Files 어도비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여기에 premiere.exe죠?
Adobe Premiere Pro.exe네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 딱히 익스플로러 재시작 없이 바로 적용이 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 실행에 뭔가를 치면은 그때 registry에서 찾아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탐색기 explorer.exe에 재시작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한 김에 하나 더 해볼까요? 제가 PotPlayer라는 걸 쓰고 있는데 예전에는 PotPlayer라고 하면은 PotPlayer가 켜졌어요. 근데 64비트 버전을 까니까 PotPlayer 64라고 해야 켜져요. 너무나 불편한 것. 그래서 PotPlayer도 그냥 PotPlayer라고 치면은 켜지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64비트 버전이 켜지길 원하므로 기존에 있는 거를 값을 복사해서 아까 했던 것과 같이 새로운 키를 만들고 potplayer.exe 하고 기본값에 이렇게 짠 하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PotPlayer라고 치면은 PotPlayer 64비트 버전이 짠 하고 열리게 되죠. 정말 쉽죠? 프리미어가 왜 안 꺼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 꺼지네? 어도비 프리미어인가? 암튼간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실행에 regedit를 쳐서 들어가시고 local machine, HK local machine, software, Microsoft, Windows, current version, app paths 하위 키에 원하는 프로그램 이름 .exe 로 새 키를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뭐 a.exe. 그리고 기본값에 해당 프로그램의 경로를 적어줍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a.exe를 눌렀을 때 열리게 되는 거죠. Notepad 이렇게 하면은 되려나? 자, 이렇게 하면은 <clears throat> 시작 실행에 A라고 치면 메모장이 열리죠. 이런 것처럼 하는 겁니다. 주의하실 점은 원하는 키워드 .exe 뒤에 exe가 항상 들어가야 된다는 거고요. 예전에 테스트해본 결과로는 exe뿐만 아니라 .cmd 뭐 등등 환경 변수에 정의되어 있는 실행 가능한 확장자명 요것들은 다 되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오래된 기억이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으니까 웬만하면 그냥 .exe로 하세요. 뭐 탈나는 것도 아니고. 네, 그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PATH 환경변수 같은 잡다한 거 설정하지 않고 registry 편집으로 exe, .exe를 붙인 편집으로 원하는 실행 파일을 시작 실행해서 키워드만 입력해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살이었습니다.